日の負のみよいつむ。全員揃ったようだな。依頼は幻影旅団の抹殺。
음수까지 전멸한 상황에 당황한 마피아 커뮤니티 우두머리 심로드는 여단을 잡기 위해 전설의 암살 가문
今夜再開される競売に奴らがまた来るかもしれねえ。現れ たら始末してく れ。
指図を受けろ。
조르딕가의 제노와 실버를 암살자로 고용하였고,
俺たちのやり方でやる。
シルバ、ゼノってまさかゾルディック家か？
제노와 실버 대 환영여단 단장 클로로의 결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シルバサポートせい。わしが奴の動きを止めたら、わしもろともで構わん。やれ。
了解。
手にオーラを集中させた。
なんと、具現化系か。読めたわ。奴自身の能力は具現化した本に他人の能力を封じ込め、さらに自在に引き出し使えるというもの。故に離れて戦いは恐るるに足らん。そして隙を見て取れ。今じゃ、やれ。
하지만 호각을 다투는 전투가 계속되다가 이르미의 연락을 받고 더 이상의 전투가 무의미하다고 판단, 양측의 전투는 일단락됩니다.
イルミか。ここにいる。
今戦ってたの？彼はまだ生きてる？間一髪か。ああ、よかった。じゃあ伝えといて。十郎党は始末した。約束の口座に入金よろしくってね。
わしらの依頼人は十郎党。その依頼人が死んでしまった以上、お主はもうターゲットではないのでな。
そう。
こいつらの身元を探れ。
요크신시티 전역이 온갖 전투로 난장판인 가운데 환영여단이 모두 전멸당했다는 소문이 퍼지고 경매는 정상화됩니다.
DV、歯型、指 紋、病気、ありとあらゆるとこ に照会しろ。 首から下はバラしても構わねえ。
お待たせしました皆様。ではこれよりオークションを開始いたします。
오랫동안 여단을 노려왔던 크라피카는 동족의 복수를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사실에 허무감과 상실감을 느낍니다.
バカ。よかったね。クモが死んで、これでやっと一番したかったことに集中できるね。
그리고 약속했던 장소에서 곤, 키르아 그리고 레오리오와 재회합니다.
早く見つけてあ げなきゃ。仲間たちの目。久々に全員集合だね。
크라피카는 단장과의 대결을 바랬던 히소카의 제보로 여단의 시체가 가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곤과 키르아, 레오리오가 돕겠다고 나서며 여단을 다시 미행합니다.
クラピカ、俺たちにも何か手伝わせてよ。何でもいい。どんなことでもやる。
한편 클로로가 네온 노스트라드에게서 훔친 예언의 시 능력을 통해 여단이 요크신시티에 계속 머무르다간 큰 손해를 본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아지트로 돌아가자는 쪽으로 의견이 모이는데
俺や信長の能力はいくらでも代わりが利くけど、雫とパクノダはレアなんだ。旅団としては失うわけにはいかない。
단장과 일기토를 벌이고 싶어 혈안이 된 히소카가 깜짝 텍스처로 만약 여단이 요크신시티를 떠나려고 할 경우 절반이 죽는다 라고 자신의 예언의 시를 조작해 여단의 발을 묶어놓습니다.
11本 足の雲が怪 狂病にかかり、さらに5 本の足を失うだろう。狩宿から出てはい けない。あなたもその足の1 本なのだから。あの予言は僕の その先。すべては雲をヨークシンにとどまらせ、団長と戦うため。
もっと近くに行った方がいいんじゃねえか。
ダメだ。
결국 클로로가 기존의 결정을 번복해 크라피카를 턱 밑까지 바짝 추격해 오는데
こ れ以上近づくと私の敵意 に相手が気 づく恐れがある。
これから全員で捕 獲にか かる。
이 사실을 알게 된 크라피카는 막상 여단이 눈앞에 보이자 냉정을 잃어버리고 그들의 뒤를 밟다가
互いにフォロー できる間合いを保て。
絶 対気づかれる ぞ。
발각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すぐ中止。おい、切りやがった。
あの野郎、こんなに警戒された状況で3人を相手になんて勝ち目が ない。
그러자 곤과 키르아는 크라피카를 위해 스스로 여단에 잡혀 들어가고
よし、一 か八か。ゴー！
ごめんなさい。もう追っかけないから許してください。
間抜けな手下持ったおかげで俺のお先真っ暗だぜ。よく聞けよ。7時きっかりだ。それまでにホテルに来い。
メッセージだ。7時きっかり。闇に乗じること。見える。奴らは見えていない。捕まえた。
일촉즉발의 상황 속에서 둘을 구출하기 위해 철저한 계획을 세운 크라피카가 의도적인 정전을 틈타 환영여단의 단장인 클로로를 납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殺気を出せばこっちも構 える。闇に 乗じた意味がないね。
観念しな。
団長は？
団長もいねえ。
指定場所はリー ンボーン空港だ。
여단에 대한 복수를 잠시 뒤로 미루기로 한 크라피카는 클로로와 곤 키르아를 맞교환하자는 제안을 하고
8 時までに来い。いいか、必 ず一人で来るんだ。今私がなすべきこと、二人を取り戻す。それが最優先。
여단 멤버들과의 피나는 신경전 끝에 교섭이
ガキ二人を 殺して鎖野郎をやりに行く。
どうしても。
이루어집니다.
どうしてもだ。
仲間は連れてくるな。どこに行くかも言うな。
그리고 클로로를 풀어주기 전 심판하는 소지의 쇠사슬을 걸어 넨 능력을 봉인시키며 여단과의 싸움은 일단락되고
分かった。交渉成立ね。交換開始だ。
곤과 키르아는 납치에서 풀려나 무사히 돌아오게 됩니다. 크라피카와의 교섭을 맡았던 파크노다는 환영여단 결성 당시의 단원수와 같은 6발의 총알에 지금까지의 모든 기억을 담아 여단원들에게 쏘고 크라피카가 클로로를 돌려주는 대신 자신에게 걸었던 심판하는 소지의 쇠사슬에 크라피카의 정보를 여단에게 일체 흘리지 말 것이라는 규칙을 어겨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私の記憶、私の 思い、すべて込める。
클로로 역시 크라피카의 능력에 의해 넨 능력을 사용하지 말 것이라는 규칙이 붙었으나 예언의 시 마지막에 쓰여져 있던 동쪽으로 가라, 분명 기다리는 이를 만날 수 있으리
死んで る。
東。
라는 구절에 따라 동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크라피카와 환영여단 둘 모두 원하는 대로 정리가 되진 않았지만 살벌했던 여단과의 전쟁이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꿈과 희망이 있는 그리드 아일랜드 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